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?
개리예요. 여기선 제가 가도 되겠습니까? 개리 형의 랩을 한 번도 좋아해 본 적이 없어요.
네.
왜냐면 글을 써놓고 라임을, 그러니까 리듬이, 드럼 리듬이란 게 드럼 단위가 쿵쿵짝 쿵쿵짝, 우리가 짝할 때 박수를 치잖아요.
아, 네. 네. 네.
그렇게 rhyming이 되는 포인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형은 그냥 글자 수만, 글자만 라임으로 맞춰놓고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칠성 사이다, 나는 나는 나이다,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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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이다 이렇게 하기를 사람들은 기대를 하고 있잖아요.
아, 아, 네.
근데 나는 칠성 사이다, 나는 나는 나 사이다, 나 가면 나 하나 하나 나는 나 사이다 막 이렇게 와서 헷갈리게 사람을.
아,
그러니까 드럼이 쿵쿵 짝 쿵쿵쿵 짝 쿵 짝 쿵쿵 쿵 짝 쿵쿵 막 막 막 이런 식이에요.
아, 아,
제가 그런 거를 되게 싫어하거든요.
아.
외국 음악이라면 저는 못 들어요.
개리는 이제는 이제는 랩 개리를 래퍼로 보는 사람은 거의 없죠.
예.
이제 그냥 그냥 연예인이죠.
예. 예.
네, 대한민국의 여- 연예인이기 때문에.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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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?
정말 한 번만 더 기회 주시면 안 될까요?
다시는 못 듣습니다.
아.